이준 목사의 신앙 에세이.
안녕하세요. 두란노 침례교회 이준 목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실 때 제자들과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온 백성들이 뜨겁게 환영했습니다. 이들의 주님을 맞는 태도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겉옷을 벗어 주님께서 타실 나귀의 등과 지나가실 길 위에 깔아드렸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겉옷은 여러 면에서 아주 소중한 물건이었습니다. 이웃에게 돈을 빌릴 때 겉옷을 담보물로 사용할 정도로 가치를 인정받는 물건이었습니다. 또한 일교차가 심한 이스라엘에서는 추위를 막는 아주 중요한 도구가 돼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웃 사람의 겉옷을 전당 잡으면 해가 지기 전에 돌려주라고 하셨습니다. 돌려주지 않아서 그가 추위에 떨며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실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 곳곳에는 큰 슬픔을 당하거나 회개를 할 때 겉옷을 찢는 장면도 등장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찢어버림으로 자신의 슬픔이 얼마나 큰지, 자신의 회개가 얼마나 진실된 것인지를 표현하는 겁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겉옷이란 아주 소중하고 가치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특히 모든 걸 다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겐 겉옷이 자신이 지닌 가장 소중한 물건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귀한 것을 벗어서 예수님 앉으실 나귀 새끼의 등에 얹고 주님이 가실 길 위에도 깔아놓은 겁니다. 이런 행동을 통해 제자들은 주님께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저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제 모든 것을 드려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주님의 참 제자라면 주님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어야 합니다. 주님을 가장 사랑함으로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 모든 걸 다 내어드릴 수 있는 진짜 제자들이 다 되어야 합니다. 또한 주님을 둘러싼 자들이 소리를 지르며 찬송합니다. 물론 과거에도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성전에 온 유대 백성들은 호산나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때는 아주 오래전 자기 조상을 애굽에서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부르는 찬양이었습니다.
누군가 이 찬양을 만든 후 그때부터 유월절 절기 때마다 이 찬양을 불러왔으니 부르는 자의 감동도 처음 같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엔 다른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메시아가 자기들 눈앞에 계신 겁니다. 자기들을 구원하러 예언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 주님을 따르는 자들은 지금 벅찬 감동으로 찬송하고 있는 겁니다. 메시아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진짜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찬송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기쁨이 넘치고 기대감이 넘치고 감사함이 넘치고 그 넘치는 감정들을 주체할 수 없어서 소리를 질러가며 찬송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찬양은 더 뜨거워야 합니다. 본문의 제자들은 자기 밖에 계신 예수님을 보며 찬양했는데 우리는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성전으로 세우시고 우리 안에 임하셔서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또한 본문의 제자들은 구원을 받기 전이었고 우리는 이미 구원받고 구원의 선물들을 마음껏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찬양은 본문의 제자들이 드린 찬양보다 훨씬 더 큰 기쁨과 감사로 넘쳐나야 마땅한 겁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향한 감사가 더 깊고 풍성해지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루에 7번씩 주님께 진실된 찬양을 올려드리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참 예배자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두란노 침례교회를 섬기시는 이준 목사의 신앙 에세이였습니다. 두란노 침례교회는 431 사우스 알링턴 하이츠 로드에 위치해 있으며 주일 예배와 영어 주일학교 예배가 주일 오후 12시 30분, 금요 예배가 금요일 저녁 8시, 새벽 예배가 매일 오전 5시 50분에 있습니다. 신앙상담이나 교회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전화 847-858-4464, 847-858-4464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